자, 우리 대한민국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뷰노 소식 함께 알아보시기 전에 요즘 한창 시끄러운 시장 조성자 공매도 금지 예외 논란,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 불만을 품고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까지 전부 제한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 관련해서 지금 국민 동의청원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뭐 반쪽짜리 공매도 금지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조성자 공매도 금지 해야 된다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뭐 아니다, 시장 조성자 공매도 허용해도 괜찮다 생각하시면 싫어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설마 싫어요 누르는 분들이 있을까 싶네요. 예, 참 그만큼 진짜 어이가 없는 정책이죠. 이거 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데 우리 주주님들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힘이 정말 소중한 때이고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함께 힘을 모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도 우리 할 건 해야겠죠. 오늘 뷰노 관련해서 악재 호재 할 것 없이 속보들 쏟아지고 있고 주식시장 정신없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뷰노 관련된 사항들 함께 알아보시고 남들보다 빠른 판단, 정확한 선택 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속보가 떠서 이렇게 전달하려고 지금 생방송 라이브 방송하고 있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참 운이 좋으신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쁘니까 바로 본론으로 가면 오늘 국내 주식 관련해서 오늘자로 찌라시가 하나 돌고 있습니다. 자, 여의도에서 오늘자로 퍼진 소문이고 내부 고발로 인해서 지금 횡령 혐의 검찰 조사가 논의 중이다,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부터 주가가 좀 큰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런 소식을 접한 외국인들이 지금 아침에 매도 폭탄을 준비 중이다, 이런 내용이 지금 여의도에 파다하게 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인지 못하시고 우리 주주분들 아침에 내일 가만히 있다가 매도 폭탄 맞고 하한가 맞아버리면 어이가 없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려고 방송 켰고, 어떻게 주가가 흔들릴 것 같냐면 이제 이 찌라시가 맞다면 검찰 조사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주가 폭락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 과정에서 외국인들은 부실 기업이니까 다 매도 쳐버린 다음에 나와버리겠죠. 그러니까 예상 수익률은 2, 3일 만에 대략 30에서 70% 정도 큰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내부 횡령은 정말 범죄가 큽니다. 상장 폐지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저녁에 이렇게 긴급하게 퇴근하고 사무실 와서 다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회복하려면 여러분들 수개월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내용 확인하시고 아침에 폭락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팔아가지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근데 이 검찰 시나리오 관련해서 지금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찌라시니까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냥 누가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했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자료 안 받아보시고 편하게 주무시는 게 있고, 두 번째, 자, 찌라시는 실제로 대다수가 사실입니다. 뭐 키움증권의 주가 조작도 찌라시가 돌았는데 사실이었죠. 이제 에코프로의 이동채 회장 구속도 찌라시가 돌았는데 실제로 구속이 됐죠. 여의도 찌라시는 여러분들 대다수가 맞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 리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사실일 경우 내일 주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이번 주에 70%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제발 좀 여러분들 바쁘시더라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요 찌라시 내용과 대응책 확인하시고 반드시 대응하셔야지 내일 여러분들 소중한 계좌 지킬 수 있습니다. 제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짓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5분만 시간 내서 요 찌라시 내용 알아보시고 인지하시면 내일 대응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5분이 아까워서 가만히 있다가 내일 70% 가까운 하락 맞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잖아요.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 있으면 받아보려고 노력하시고 적극적으로 주식장 대응하셔야지 여러분들 계좌 지킬 수 있다. 여러분들 계좌 지키라고 제가 이렇게 저녁에 긴급하게 속보 전달해 드리려고 방송 켰잖아요. 자, 하지만 요거 여의도에서 방송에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제가 입수해 왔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다. 지금 여의도의 찌라시 내용, 검찰 조사 관련된 비공개 자료집 궁금하신 분들 제가 대응책이랑 검찰 조사 내용 딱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방송에 배포 안 하는 조건으로 가져와서 모두에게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선착순 딱 100분에 한해서는, 100분도 많네요. 딱 선착순 30분에 한해서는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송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지금 조회수가 30이 안 넘었다, 100이 안 넘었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 아직 늦은 거 아니니까 반드시 참여해서 요 정보 무료로 공유 받으세요. 땡전 한 푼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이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8354-4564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의도 관련해서 요 찌라시, 검찰조사 찌라시 내용과 대응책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변하려는 의지가 있어야지 변할 수 있고 수익 챙길 수 있다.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문자 보내셔서 요 자료집 받아가시는 분이 여러분들 3%가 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기만 해도 딴 사람들과 차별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3% 안에만 들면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변하려는 의지가 있고 적극적으로 수익 내려는 이런 의지가 있으면 얼마든지 주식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런 비공개 자료집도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회를 드릴 때 여러분들 이런 고급 정보 받아보시고 VIP 정보 받아보시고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대응책대로만 대응하고 검찰 조사 여러분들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괜히 내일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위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354-4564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보내시고 대응책 내일 어떤 검찰 조사 내용이 나올지 그리고 우리는 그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면 될지 다 알아가지고 내일 여러분들 폭락 나와도 마이너스 안 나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요 찌라시 내용 읽어보시고 내일 아침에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삼성이 주목하고 있는 폐렴 관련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제가 드릴게요. 그야말로 보너스 종목이니까 꼭 받아가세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폐렴이 유행하면서 신약 개발 관련해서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신약 폐렴 관련 종목 위주로 미리미리 매수해서 지금 단기간에 폭등 노릴 수 있다. 여러분들 뉴스만 잘 챙겨 보셔도 주식으로 돈 벌기 정말 쉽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인구 중에 뉴스라든지 책을 챙겨보는 사람이 여러분들 3%가 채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뉴스를 챙겨보는 것만으로도 3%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돈 벌기가 쉽다. 남들처럼 하면 여러분들 돈 못 법니다. 자, 남들과 다르게 뉴스도 챙겨보고 책도 챙겨보고 고급 정보 모으면 3% 안에 들 수 있고 우리는 수익 챙길 수 있다는 거죠. 남들과 다르게 매매해야 돈 벌 수 있다. 자, 지금처럼 전 세계적으로 폐렴이 지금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 개발로 많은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모를 거예요. 지금 폐렴이 유행하는지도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지도 아무것도 모를 거다. 그렇게 정보가 느려서 여러분들 어떻게 돈을 법니까? 정보가 빨리빨리 해야지 여러분들 돈 벌죠. 제가 근거가 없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여러분들 뉴스를 보셨고 뉴스 기사를 참고해서 찾아보세요. 폐렴이 지금 유행하고 있는지 아닌지, 신약 관련이 진행되고 있는지 없는지를 직접 찾아보세요. 다 근거가 있고 실제 뉴스 기사를 토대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해 드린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잡다한 거 하지 마시고 하나에 집중해야 돈을 벌 수 있다. 이 종목 저 종목 매매하지 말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한두 개 집중해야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하다가는 망한다. 오를 만한 종목, 진짜 확실한 종목, 이런 종목 한두 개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돈 벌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폭등이 나오기 전에 큰 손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한 발 빠르게 빠져나와서 수익 챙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무료 종목, 오늘의 이벤트 종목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354-4564 제 번호 보이시죠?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제 번호 종이에다가 받아 적으세요. 010-8354-4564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혹시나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조금 상담을 하고 싶다, 궁금하다 이런 분들은 제 번호로 종목명 딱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생에서 두 번 오는 기회 지금 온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딱 손을 내밀었습니다. 자, 이 손 잡고 이 폭등 종목으로 부자 될지 평생 거지같이 살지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저 따라서 오세요. 험난한 길인데 참고 저랑 함께 공부해서 부자 되고 싶다, 욕심 있으신 분들, 진짜 간절한 분들만 참여하세요. 어중이 떠중이 하지 말고 진짜 간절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8354-4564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인생 바꿔드릴게요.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도록 추천 종목 매일매일 드릴 테니까 이 종목 위주로 매매해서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